안녕하세요, Robilin Ancheta. Thank you.
나는 노래하리 주님께서 주신 목소리로 그의 손 내, 내 모든 것 의지하리. 내 삶은 주의 것. 나는 사랑하리 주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그의 생명
찬양이 좋아서 찬양 우쿨렐레 한 우리 열 명.
나를 위해 던지셨네. 내 삶은 주의 것. 높음이나 깊음이나 무엇도 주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네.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겐 오직 승리만이, 승리만이. 나 주 안에 살겠네.
나는 찬양하리 주님께서 주신 목소리로 그의 손에
이 자리에서 만났던 그 바울이 만나서 담대하게 마음을 변화시켜 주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이 아침에 우리들에게도 만나주셔서 더욱더 뜨거운 열정과 사명, 그래서 바울이 마지막 그 사명을 위해서 힘차게 달려나갔던 것처럼 남은 일정도 우리 주님 주신 사명 아주 힘차게 붙잡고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공동체, 우리 선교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
모든 것 의지하리. 내 삶은 주의 것. 나는 사랑하리.
교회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세울 수 있습니다.
Ngem bangbangunan da dagiti sarsay
아닙니다.
ni Madam Sol saan nga baknang. Ngem gapu ta kayat na uh, tumulong ti trabaho ti Apo isu nga impaay na kanya daytoy kapilya magparagsakan kayo palakpak kayo.
아, 아, 김 목사님이 아, 또 왔다고. 목사님 찍어주신다고? 네, 목사님, 이거 찍어주세요.
주님께서 주신 가슴으로 그의 생명 나를 위해 던지셨네. 내 삶은 주의 것. 높음이나 기쁨이나 무엇도 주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네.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겐 오직 승리만이.
A little with Jesus makes it right.
Come in to stay. Come into my heart, Lord Jesus. Ulit isa pa, into my heart. Into my heart, Into my heart, come into my heart, Lord Jesus, come in.
승리만이 기쁨이나 기쁨이나 무엇도 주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네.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겐 오직 승리만이, 승리만이. 나 주 안에 살겠네. 나 주 안에 살겠네. 나 주 안에 살겠네. 나 주 안에 살겠네. 기쁨이나 기쁨이나 무엇도.